저 그 시기 아줌씨들, 아저씨도 계시네. 바깥 양반도 계시네. 그 시기 남의 귀한 장부에다 이러시면 안 되죠. 사채알 받으러 왔시오. 아유, 내가 그 털갈이 하는 사정은 내가 알겠는데요. 아, 그래도 요 사채알은 무엇이라 아줌씨라 했느냐? 지금 나더러 우리더러 아줌씨라 했느냐? 그러면 아줌씨를 아줌씨라 하지 그 뭐라 그런디요? 어허, 너희 인간계에서도 60대에 아줌씨라 하면 칼을 맞느니라. 그런가요? 그래요. 그러면 언니들, 언니들, 이 벌써 이 빚이 엄청나 불어요. 저번에 사슴 한 마리 하고 홍삼 6년근 하고요. 그리고 자가 또 그 당근을 몇 박스를 사다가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갚으셔야죠. 아, 그 참 남의 장부에 자꾸 이 완결을. 아, 깜상궁 천년을 경을 쳐라. 여기 깜상궁이 어딨어? 그럼 댁은 백상궁이요? 메라? 백상궁? 그럼 네가 까매서 깜상궁이 아니고 무엇이느냐? 같은 숙빈끼리 우리 이러지 맙시다. 어허, 빈들 채통을 지키시오. 주상은 빠지세요. 아, 그나저나 저쪽에 옆에 브라마라고 아주 그냥 다렛나라고 아주 간사한 그 멋진 키도 훤칠한 그 <coughs> 영계들이 있던데 어떻게 주상을 바꿔줄 수 있겠느냐? 그래, 주상을 바꿔주면 좋겠구나. 아, 저 보리 때문에 만일하고 아주 내가 보통 일이 아니구나. 깜삭빈도 그러시오? 아, 나도 저 보리 엄청 맞았어. 그래요. 백희빈, 우리 이참에 주상을 바꿉시다. <coughs> 아우, 내가 나도 이 쓸데없는 소리를 듣니까 아주 그냥 기침 다 나네. 아줌씨들 빚이나 다 갚고 이 남편들을 바꿔달라고 그러시오. 그리고요, 자들 건들면 안 돼요. 미성년자요. 자들 저렇게 커도요, 아직 6개월이나 더 커야 돼요. 아유, 그땐 할멈이 되겠지.